했어?
네.
숨었어?
네.
그럼 쟤를 조져야지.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이거 주사 던져야 돼. 에이씨, 죽었어. 했어.
왜?
이게 주사 던져서 이게 나오면 사로잡힌 거라서 없어지거든. 이게 얼굴이 나와.
아,
근데 얘는 얼굴 두 개밖에 없어.
약하네.
응.
그래.
대신에 비용이 싸.
그래도 3점으로 2점 먹었으면, 2점으로 3점 먹었으면 다행이지 뭐.
그렇지. 응. 응.
오.
죽어버려.
주사 던져야지. 얼굴 이거 나왔으니까. 사로잡힌 나와서 주사 던져야지.
아.
오케이.
아.
<laughs> 약점이 이거야, 얘는.
아, 너무 허무한데, 이거.
어떻게 보면 고급 전략이 맞다. 오.
제발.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살았어,
와.
오케이.
살았어.
오케이.
아.
자, 안 뒤집었어. 자, 날차례 이제. 좋아, 좋아. 그럼 얘를 먼저 가볼까? 아, 진짜. 제발. 오케이, 살아있다.
저걸 쓰는 이유가 있구나.
오! 아, 니거 어떤 거지? 이거지?
네.
이거 던져. 아!
아, 살았어.
약간 위험한데 그러면? 잠깐만. 우리 방어병사를
오, 이거 주시는 줄 알았는데.
이것도 던져야 되나? 이게 좀 애매하네.
한번 룰을 읽어봐봐, 그거는.
이거 아까 방금 던져서 놓은 건 아니죠?
내가 쳤는데 뒤집어졌거든.
아.
잠깐만.
그러면 너무 빡센데.
그러면 무조건 던져야 되는데.
아, 그래요? 아, 그럼 꼭 튕겨 나가야 되는 게 아니구나.
그냥 맞아가지고 거꾸로
뒤집어지면, 그럼 얼굴 다 앞으로 해놔야겠네요.
무조건 뒤집어지면 무조건 던지는 거네. 근데 자기 영역에 상관없지. 상대방 영역에 들어갔을 때만.
아, 자기 영역이 아니고 남의 성역에서는.
여기 나와있네.
음.
어떤 큐가 당신의 영토에 있다면 어떤 면 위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대신에 당신의 큐가 상대방 영토에서 바로 그림처럼 보이는 것처럼 잡히면을 드러낸다면 그 즉시 게임판에서 하나 주사를 던져서 해야 된대.
아,
탈출 시도를 해야 된대.
오케이.
했어요.
위험한데, 이거. 일단 이거부터.
오!
우와, 대량 학살이다.
와, 뭐고, 이거.
오케이. 왕이 둘 뚫렸어.
아, 허무.
<laughs>
전 자멸인데 진짜.
아.